청수궁 선녀입니다. 오늘은 60세 병오생 자신의 해를 맞이하는 분들에게 하늘이 내려주는 기운을 전합니다. 12월 기운 잠잠한 물결 속 숨은 폭풍 전야. 병오생은 11월부터 마음이 투명해지거나 반대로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안정을 취하세요. 12월에는 주변 사람들로 인해 감정 흔들림 조심. 하지만 기운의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지점이 바로 12월 마지막 주 22일에서 29일 사이 귀인문서 소식 들어옵니다. 선녀의 조언은 병오생의 12월은 조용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에 새 기운이 빠르게 태동합니다. 2026년 병오년 전체 운 활이 화를 만나는 시점이라 하죠. 병화가 병화를 만나는 해. 기운이 강하다는 뜻이지만 그만큼 감정 건강 결정의 폭도 크다는 말이 되죠. 장점이라면 기회가 많으면서 사람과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강력해지니 주의할 점들은 건강이 안 좋을 수 있고 인간관계 갈등, 과욕이 생기는 것을 조심하세요. 재물하는 일사업 흐름으로는 병오생은 재물의 문이 열린다는 상징이 강해져요. 운이 열리는 달은 3월은 첫 기회가 오고 6월에 결정의 달이 될 수 있고 9월 정도에 작은 대박이 기다리고 있어서 120 12월에는 결실을 얻는 달이 되어 특히 문서운 계약 운부동산 기운이 크게 활성화가 이루어져요. 선녀의 강력한 메시지는 병오생 여러분, 올해는 움직여야 합니다. 머물면 막히고 움직이면 돈의 길이 열립니다. 귀인 등장하게 되는데 기운이 차분한 사람, 말수가 적고 실속이 있는 사람들과 5살 이상 연상 또는 실제 경험 많은 사람이 들어오니 잘 파악하시어 귀인을 잡으셔요. 이런 사람이 있어야 병오생의 강한 화가 과열될 때 귀인이 균형 잡아줍니다. 건강가족관계 흐름, 상반기 혈압순환기 특히 주의. 하반기 체력 회복, 가벼운 여행도 좋아요. 정리할 사람은 자연히 멀어지고 붙잡아야 할 사람은 스스로 다가옵니다. 마무리 조언으로 병오년은 행동하면 이익, 멈추면 손해의 구조. 올해 마지막 주에 새로운 계획 세우면 현실화되고 붉은 계열의 포인트 소품이 기운을 상승시킬 수 있으니 챙기시길 권유해요. 마지막 명언으로는 60세 병오생 여러분, 같은 해의 기운을 만나는 병오년은 모험, 변화, 상승의 해입니다. 행동하는 자가 길을 얻습니다. 청수궁선녀 강력한 신의 기운으로 쓴 글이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소원 한 가지 적어주시면 기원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감사합니다.